대한항공에서 백육십만 원 상당의 호텔 숙박권이 몇십만 원의 호텔 숙박권이든 간에 그거를 의원실로 전달돼서 사용했다라고 뻔뻔하게 이야기하는 거는 정말 뻔뻔하다.
음.
그리고 저는
예, 원내대표가 이게 할 짓입니까 이게 지금?
어제 국회에서 당 원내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예.
그 이제 마치고 오니까 기자들이 당연히 질문하죠.
물어보죠. 물어보죠. 예.
자, 질문을 하는데 질문을 하니까 적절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은 거냐?
라고 기자들한테 말해?
맞아요? 됐어요? 맞아요? 됐어요? 이러고 음. 이러고 이런 반응.
태도, 태도
뭐야?
저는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봅니다.
문제죠, 태도.
뭐 리틀 윤석열이야?
음.
음, 저는 이거 아니에요.
야.
아니면 뭐
심지어 그걸 왜 물어보냐? 상처에 소금 뭐 뿌리고 싶냐?
아니 누가 상처받았는데?
좀 엉뚱한 말.
누가 상처받았는데?
네.
아니 그러니까 김병기 의원은 김병기 의원은 지금 전직 보좌관한테 내가 당했다라고 생각해서 상처가 났다고 생각해요?
네. 음. 음. 아, 자기중심적으로 얘기하는.
예?
그건 아니죠.
그게 김건희하고 윤석열이 생각하는 거야.
음,
본인의 위치가 지금 집권여당 원내대표예요. 어마어마한 자리입니다. 원내대표라는 거는.
그렇죠.
야.
정청래 대표보다 더 힘이 셀 수 있어요.
음.
음.
원내대표라는 게 얼마나 큰 자리입니까? 근데 지금 나온 게 지금 일반 의원이 저 정도를 했다 그래도 욕 엄청 먹습니다. 근데 저 따위로 대응을 한다고요?
근데 저는 이럴 때 대비를 한번 하거든요.
음.
만약에 국힘에 송언석 원내대표 똑같이 딱 해봐요.
음. 딱 똑같이 송언석이. 음.
이거 아작을 내야지.
음, 이건 매장 수준이죠, 이
아작을 내야지.
예, 예.
정도면은. 예. 왜냐면 한두 건도 아니고.
아니, 아니, 그 덩치, 한 덩치 하는 사람들이 뭐 권성동이나 윤석열이나 뭐 김병기나 뭐, 뭐, 뭐 원래 그래?
음.
무슨 권력이 되면 뭐, 뭐 다 뭐 아래 것들로 보여?
음.
어?
그게 윤석열, 김건희가 왕자 쓰고 한 거 아니에요, 사실은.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 성실히 해명을 하고
음.
그렇지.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인정하고 본인이 그러면 어떤 그 결정을 내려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해명을 하는 게 이게 정말로 상식적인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음. 책임을 지겠냐. 예. 음. 음.
아니, 그리고 국정원 출신이 자꾸 이제 국정원, 국정에 관한 제가 이제 편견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국정원 출신이 과거 권력기관으로서 국민들의 인권을 탄압하고, 어, 얼마나 국민들을 아래 것으로 취급했어요. 예? 본인이 더 국정원 출신으로서 더 몸을 낮추고 잘못된 거는 바로 사과하고 더 언론의 자유나 인권에 관해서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진짜. 아, 심각해요. 근데 심각하고 저는 여기서 공통점이 뭐냐면 가족이 자꾸 등장을 하고요.
네.
그리고 자꾸 보좌진을 시켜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의 사사로움을 위해 가지고 자기 보좌진들을 이용했다라는 논란까지 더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앞으로도 더 나올 게 많대요.
음.
이게 한두 건이 아니래요.
그리고 김병기 의원 같은 사람들한테 꼭 제가 경고를 하는데 언론은 기본적으로 강강약약이어야 돼요.
더 있대, 더.
강강약약이어야 된다고요. 예? 강한 사람들한테는 강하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권력자로서 위세 부리면 계속 나, 우리는 강하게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약한 사람들은 국민들이에요.
음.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사과부터 해야지.
저는
국회의원의 자격도 이건 의심스러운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뭐 민주당의 지금 내부 상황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민주당 의원들도 조금 목소리를 좀 내야 될 상황이 지금 된 게 아닌가.
음.
눈치 엄청 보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제, 제가 받는 느낌은 되게 눈치 본다라는 생각이 좀 든단 말이죠.
근데 이건 눈치 볼 사안이 아니죠, 이거는. 음. 그렇죠. 어, 분위기가 그래요.
뭔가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분위기가 읽혀요.
음.
그게 아마 또 국정원 출신이어서 더 그러는 것 같을 수.
어, 저도 약간
음.
나 그래서 되게 기분이 나빠.
그래서 그런가?
음.
음.
되게 기분이 나빠.
음.
이딴 식으로 정치할 거면 그게 그게 민주당 정치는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음. 아니 근데 저는 한 말씀만 드리자면 오염된 칼로는 절대 수술할 수 없어요.
예.
아니 자기 칼 자체가 깨끗하지 않은데 이 내란 정상과 김건희의 부정부패를 어떻게 수술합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김병기 원내대표 이인자잖아요, 민주당에.
그렇죠.
네.
지위고하 불온하고요. 저는 이거 정청래 대표가 윤리감찰단에다가 이거는 저는 좀 넘겨야 된다고 봐요. 본인이 책임을 안 지면 예, 그냥 뭉개고 가겠다는 건데 이거 당에서 놔둘 수 있습니까?
이게 지금 계속 나오는데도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어.
그러니까 저는 당에서도 조치를 해야 된다. 아니 이인자면은 뭐 윤리감찰단 못 보냅니까?
아니, 아니죠.
그게 아니라 본인이 책임지고 여기까지도 안 진다고 하면은 전 당에서도 시스템을 돌려야 된다.
그러니까 사안 자체가 심각해지고 있고 아까 신변도 얘기한 것처럼 계속 제 주변에도 제 귀에까지 들릴 정도면 더 있다는 얘기가 들릴 정도면 진짜 있는 거야.
심각해요 지금. 아니, 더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근데 더 있을 것 같아.
예.
예.
카톡이 지금 열렸기 때문에.
예.
예.
아니 하,
아니 아마도 본인이 아 내가 보좌관 잘못 쓴 죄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피해자라는 거죠. 내가 상처받.
어.
그리고 윤석열이가 그래 지금. 내가 상처받았다
아니 근데
어 황당하네 진짜.
윤석열이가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아유.
험담 얘기하면서 지금 하는 얘기예요 지금.
저는 정말로 어떤 악의적인 감정을 품고 이거를 뭐 언론에 제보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아유.
음.
근데 그거는 그 제보가
사실이면 사실이면
사실이 아니면은 정말로 이게 문제지만
아 그러면 그건 때려잡아야, 그건
문제지.
그렇죠.
때려잡아야 되죠. 예.
그 사실인 것 같잖아.
근데 이거는 사실
사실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팩트가
가능성이
예.
팩트가 몇
그렇죠.
음.
팩트가 몇 개가 그, 그 모든 정황을 뒷받침하는 팩트들이 몇 개는 사실인 게 확인이 이미 됐어.
그러니까요.
그 저 보좌관 시켜가지고 아들 그 편입학 관련해서 그냥 이렇게 했더만.
아 진짜 너무해요.
그거는 뭐 맞잖아.
그렇죠.
아니 그리고 더 웃긴 게 뭐냐면요. 이재명 정부에서는 공직자들도 생중계하면서 투명하게 가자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집권당의 이인자가 이렇게 뒤에서는 대한항공에서 뭐 받고 스위트룸 가고 가족 얘기 나오고 이게
맞아요. 네.
그리고 그걸 아주 당, 당연하게 생각해.
말이 되냐고요.
저거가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했던 짓이거든요.
국민들이 보실 때
음.
근데 아직도 저런 거를 당연하게 생각해. 의원실로 전달돼서 사용했다. 취득 경위는 뭐, 취득 경위는 모르겠다?
하면 안 되지. <laughs> 말이 돼 그게.
따가야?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써 그거. 취득경위도 모르는데 어떻게 또 써.
확인을 해야죠. 이게 어디서 온 건가?
그냥 막 받아 먹어요? 막 받아서 써?
네.
아니 바보야?
돌려 보내든지 안 써야지 그러면.
그렇죠.
말이 안 되잖아.
말이 되냐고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아휴.
여기 최경영 여기 티비 사무실로 뭐가 와.
어. 막 오면 막 써요 그냥? <laughs> 막 써.
그럼 어 왔네? 오호! 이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만약에 우리 최경영 앵커님 권력이 없으시잖아요.
어.
네.
근데 권력이 있는 사람한테 막 보내.
음.
그게 뇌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상황에 따라서는 청탁금지법일지 뇌물일지는 수사해봐야 아는 거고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뭔 줄 알고 그걸 막 받아서 씁니까? 그게 말이 돼요 그게 해명으로도?
음.